굿걸을 여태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슬릭과 퀸와사비가 함께하는 모습이 사실 쉽게 상상하기가 어려우실 텐데.
안녕 자기 그 다음에 뭐 안녕 자기.
못 알아봤습니다. 못 알아봤습니다. 헐! 아, 알아요. 다 못 알아봤습니다.
슬릭이 방송에 오! <laughs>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 중에 한 명이거든요. 언니랑 무대를 할 기회가 생기면은 서로한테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면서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니랑. 우리 무대 잘하자, 언니.
응, 한번 불태워보자.
슬릭이랑 와사비는 전혀 상상이 안 가요.
Twerking을 포기할 것인가 할 것인가.
이건 대박 아니면 쪽박 둘 중에 하나. 진짜 뭐 아니면 도.
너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어.
언니랑 나랑 너무 다르니까 S와 N극이야 지금 살짝 거의.
어. 음.
하지만 우리가 가진 공통점이 있을 거란 말이지?
우리 공통점?
일단 좀 특이한 사람들이라는 거. <laughs> 일단 일 번 특이하다.
아, 오케이. 우리, 우리.
그리고 사람들이 선입견이 많고.
음, 맞아.
맞아.
사람들이 어떤 스펙트럼의 끝과 끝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 스펙트럼을 좀 하나로 이렇게 융합할 수 있는 무대로 하지 않을까요?
어, 돈이 없고.
돈도 없고 회사도 없고.
어, <laughs> 회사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시간만 많아. 저희는 통장에 지금 월세를 가끔씩 밀리는 수준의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참혹하지 않았나. 근데 시간과 열정을 다 불사르겠어. 저희는 지금 저희 무대 아이템과 의상들을 직접 손수 구하고자 이렇게 홍대바닥으로 나왔는데요.
망사 스타킹.
자, 저는 망사 스타킹. 여름 컨셉을 내고자 해양 구조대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아이템 한 개 한 개를 직접 구매를 하러 다닙니다.
귀엽네요.
손수 이렇게 다 코디를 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도 안 들었어요. 이거는 뭐 가난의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랄까? <laughs> 아침부터 이제 연습을 하러 왔고요. 짜잔! 도움을 주시겠다는 댄서분들이 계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슬릭 언니 지켜주세요. 안 돼요.
후회 없이 미련 없이 흔들어 제끼겠습니다. <laughs>
든든한 백이 있고 자본이 투입된 그런 사람하고는 비교하면은 저희가 조금 부족한 점은 있겠지만
월수목금토 다
거의 맨날 만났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다고 생각해요. 일단 우리 주제가 뭐냐면 어떤 선입견을 부셔버리고 다양성을 존중해달라, 살짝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와! 주머니도 넣고.
바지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어요?
아니요, 이거밖에 없어요. 왜요? 너무 야해서?
응.
내리면 그렇게 안 야해요.
근데 이게 댄브 할 때가 감당이 안 돼요.
네.
여기 지금 다 너무.
그래요?
이거 입어서 그렇게 크게 안 야한데? <laughs> 아니에요. 우리 그런 거 익숙하잖아요, 선생님.
아, 우리는 익숙한데 이제 방송은 아니니까.
어. 아, 어. <laughs> 그냥 여기서 이건, 이건 되나요? 그럼 캉, 캉.
안 돼, 이거 안 돼.
바닥을 짚는 것 자체가.
안 하는 걸로. 저만 안 하는 걸로.
아, 발치 아쉽다.
아, 아쉽다. 그거 진짜.
아,
거기가 되게 필살기 부분이었는데. 뭐 이게 한국의 현실인걸. 놀려고 그랬는데 또 떨리냐. 아.
우리 tension up하자.
오, 육, 칠, 팔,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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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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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오, 좋았어.
슬릭이 완전 와사비화 되거나 와사비가 슬릭화 되는 그런 것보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사비 색깔이 있어요. 서로가 되게 서로에 물들어 있는 느낌으로 가보자 해서.
언니, 마지막이야.
응.
이렇게 큰 기회가 언제 올지 모르는 거잖아?
응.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지막 유종의 미를 즐김으로 터뜨리는 거야.
응. 오케이.
저희 둘 다 굉장히 사회로부터 어떤 색안경을 끼고 보고 선입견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저희들이 이제 뭉쳐가지고 해피 바이러스를 만들고 색안경을 벗어라. 되게 새롭고 신선하게 보여주고 싶어요.